자, 오늘 보면 홀리오 이글레시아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스페인 사람인데 스페인의 가장 유명한 가수 중에 한 명이에요. 막 앨범을 삼억 장이나 판 사람이에요. 굉장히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전에 호날두와 같이, 호날두가 뭐, 뭐 하죠? 축구 선수죠. 이 사람이 축구 선수였어요. 그래서 가장 유망주였던, 가장 인기가 많았던, 가장 잘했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해요. 그래서 다리를 이제 못 쓰게 돼서 축구를 못하게 돼요. 자기가 했었던 그 축구를 못하게 돼서 그가 절망했어요. 왜냐면 내가 가장 잘하고 가장 하고 싶어하는 게 축구였는데 내가 이제 못하게 되니까 절망하게 돼서 병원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축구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치료를 받지 않고 계속 병실에서 그냥 이러고 있었어요. 의사한테 진단을 받았는데 치료를 받지 않고 낫지 않아서 계속 힘들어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간호사가 와갖고 기타를 줬어요.
이제 끝이.
기타를 줘갖고 그가 기타를 보면서 처음이어서 그냥 만졌는데 그것으로 위로를 받아서 그가 어떻게 됐냐면 가수가 되었어요. 나중에 그 기타를 통해서 간호사가 그 준 그 기타를 통해서 그가 축구 선수였지만 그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간호사가 주는 그 기타를 통하여서 그가 거기서 열심히 기타도 치고 노래도 배워서 그가 이제 가수가 되어서 가장 유명한 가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마이클 잭슨처럼. 그래서 자, 누구를 만나서 그가 가수가 되었어요? 친구들? 한 사람 누구 만났어요? 간호사. 간호사가 뭘 줬죠? 기타를 줘서 그가 축구선수였지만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가 한 번에 변화해서 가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한 사람 간호사를 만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읽었던 것처럼 야곱이 한 사람을 만나게 되어요. 그 사람을 만나서 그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야곱이 이제 에서에게서 피해서 라반, 자기 외삼촌에게 이제 가게 되어요. 도망가게 되어서 라반의 집에 가서 머물게 되어요. 거기서 살게 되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결혼도 하고 종도 많이 생기고 자식들도 많이 생겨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아, 나는 이제 삼촌 집에서 이제 떠나야 되겠다. 내가 있었던 가나안 땅으로 다시 가야 되겠다. 나의 고향.
우리 가족들을 이끌고 나는 다시 우리 부모님 품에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기대하면서 한편으로는 무서워했어요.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 누가 있기 때문에? 형 에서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부모님 이삭을 속여서 자기가 장자권을 받아서 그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에서가 화나 있을 거라는 무서워서 그가 한편으로는 두려워했어요. 한편으로 부모님 만나서 기대했는데 기뻤는데 한편으로는 에서가 올까봐, 에서가 와서 나를 죽일까봐 그래서 불안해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종이 그 에서한테 보내요. 그 형한테 종이 어떤 지금 상태인지, 그 가나안 땅에 지금 에서가 자기 형이 어떠한 상태인지 보기 위해서 종을 보내요. 그래서 종이 이제 갔다가 왔어요. 그가 어떻게 얘기했냐면, 주인님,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얼굴을 붉히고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지금 주인님이 있는 이 땅으로 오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할 수 있죠. 야곱은, 아, 형이 나를 죽이겠구나. 나한테 예전에 내가 장자권을 받아서 내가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형이 화나, 화나서 나를 이제 죽이러 오는구나. 그 군사들을 많이 이끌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가 생각했어요. 자기가 얍복강이라는 곳에서, 여기가 얍복강가예요. 거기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의 가족들과 자기 아내와 모든 종들을 형 에서에게 보내요. 그러면은 누가 남죠? 자, 가족들 다 보냈어요. 형 에서에게. 다 선물도 다 이제 준비해서 갔어요. 보냈어요. 그러면 누구만 남아요?
야곱.
야곱만 혼자 남게 되어요. 그러면 아까 에서가 어떤 마음이었다고요? 사백 명 이끌고 뭐 할까봐? 그가 죽일까봐. 맞아요. 죽일까봐 굉장히 두려워하는 상황이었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고, 왜냐하면 가족들하고 종들을 다 보냈기 때문에 그 상황 가운데서 가장 불안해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에서가 와서 죽일지 아니면 그냥 와서 환영할지 모르고 그냥 자기는 죽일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는 불안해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혼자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때에 한 사람이 와요.
한 사람이 와서 에서에게 이야기를 해요. 계속. 근데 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사람이 이제 와서 있는데 왜냐면 불안해하고 있으니까 그 에서가 어떻게 하냐면 붙들고 있어요. 한 사람을, 이 사람을 붙들고 있어요. 왜 붙들고 있을까요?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밖에 없어요 지금? 이 사람. 왜냐하면 자기가 불안하기 때문에 의지할 사람이 생겼는데 이 사람이 갈까봐 불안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이제 그 사람이 같이 있었을 때 붙들고 있으니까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람이 붙들고 있으니까, 잡고 있으니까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그래서 그가 어떻게 되냐면 한 마디를 해요. 그 사람이 계속 붙들고 있으니까, 야곱이 붙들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 이십칠 절은 선생님들께서, 이십팔 절은 우리 친구들, 여기 빨간색 글씨 보이죠? 빨간색 글씨들은 큰 목소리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네, 아까 사람들 도저히 놔주지 않으니까 이제 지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이 뭐냐? 자, 우리 친구 이름 뭐예요? 이름 없어요? 자, 뒤에 계신 분과 똑같이 생긴, 목사님과 똑같이 생긴 이름 없어요? 네, 그러면 오 아무 말. 자, 우리 친구, 친구도 똑같이 생겼어. 내가 볼 때 똑같이 생겼어. 이름 뭐예요? 왜 둘 다 이름들이 없어?
아니, 오함은 뭐 하는데?
안 얘기했어. 와, 이렇게 얘기하면 강사님 안 들려. 네. 누가 봐도 똑같이 생겼죠. 어. 이름 뭐예요? 오함이죠. 근데 이 사람이 야곱이었는데 뭐로 바뀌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너는 이제 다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이름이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름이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었죠. 자, 그리고 나서 자기가 바꾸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아까 사람이라 그랬죠. 근데 그가 깨닫게 되어요. 아, 내가 하나님이다. 지금 만난 게 하나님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어, 내가 하나님을 봤는데 죽지 않게 되었다. 그래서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 보면 죽게 되는데 나는 하나님을 봤는데 붙들고 있었는데 죽지 않았다라면서 기뻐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그곳을, 얍복강 그 자리에 있는 그곳을 뭐라고 했어요? 브니엘. 브니엘이란 이름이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얍복강에서 누구를 봤기 때문에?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리, 지금 있는 그 야곱이 있는 자리에서 브니엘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름만 바뀐 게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 만나고 나서 변화가 되었어요. 무슨 말이에요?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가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서 아버지를 통하여 그리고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하여 알게 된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게 되어서 이름 바뀐 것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를 브니엘이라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그 말씀, 야곱을 만난, 야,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셔서 야곱이 변화되었던 것을 통하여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 한번 친구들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세요. 자, 아까 야곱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상황이었죠. 가족들과 모든 걸 다 보내고 형에게 선물까지 다 보냈는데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죽일까봐 나 혼자밖에 없는데, 그래서 불안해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을 때 우리 누구를 만났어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혼자 있었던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야곱을 만나주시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자기가 변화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아까 정세 선생님께서 얘기하셨죠. 하나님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방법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하나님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야곱처럼 볼 수는 없고 우리 하나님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생각하기 위해서 강사님이 한마디 할게요. 강사님 하나님 만났던 경험. 강사님 어떻게 만났냐면 두 가지로 만났어요. 몇 가지? 아까 하음이가 잘 때 기도하는 것처럼 강사님이, 강도사님이 마지막에 기도했을 때, 강사님이 무릎 꿇고 울면서 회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셔서 나 강사님한테 뭐라 그랬냐면, 이제 내 앞에서 시인하는구나, 네가 고맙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네가 나를 이젠 이해하는구나, 인정하는구나 라면서 강사님 만나주셨고, 두 번째 어떻게 만났냐면 강사님 잘 때 꿈에서 강사님 만나주셨어요. 어떻게 만나주셨냐면 강사님 품에 안아주셨어요. 강사님을. 내 아들아 그러시면서 강사님을 안에서 만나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사님이 생각했어요. 나의 부모님은 강사님과 똑같이 생긴 나의 부모님만 있는 게 아니고, 아, 정말 내가 성경책으로 읽어서 내가 누구를 통하여 말씀을 들어서 알았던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났구나. 아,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내 안에 있었다고는 말로는 믿었지만, 지식으로는 믿었지만, 아, 정말 내 안에서 기다리고 계셨구나 라는 것을 강사님은 기도와 꿈으로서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기도와 꿈, 강사님 얘기했던 그러한 방법으로도 또 만날 수 있고, 우리 다른 방법 혹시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자, 강사님 물어볼게요. 자, 김보배 친구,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요? 아, 방법 한번 얘기해 볼래요? 그냥 자유롭게. 답은 없어요. 네, 기도하면 만날 수 있고요. 또 지혜 친구. 예배 맞아요. 예배 통해서 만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은성이 친구. 잘 때? <laughs> 네, 잘 때도 만날 수 있고 언제든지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었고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내 안에서 문을 계속 두드리고 계세요. 근데 친구들이 안 열어줘. 기도해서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하지 않으니까 문을 열지 못해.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러고 계셔. 계속 기다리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와 모든 예배를 통하여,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강도사님을 통하여, 그리고 선생님들 통하여 말씀을 들으면서 만날 수 있고 알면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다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세요. 야곱만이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지금도 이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제나 창조 전부터 끝까지 마지막까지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평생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분을 우리 친구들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경험하고 싶나요? 친구들?
네.
다들 말이 없어. 경험하고 싶어요?
하준이 대답하는데. 귀여워.
그 친구가 얘기했어요. 이름.
하준이.
네, 손 들고 뭐라 그랬어요? 네, 맞아요. 만나고 싶다고 했어요. 몇 살이에요? 여섯 살. 어우, 말 잘해요. 다른 친구들 말을 안 해. 새로운, 새로운 친구 말하는데. 자, 두 번째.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요.
자, 아까 야곱이 어땠다 그랬죠? 두려워 불안했다 그랬죠. 형 에서가 와서 자기를 죽일까봐 무서워서 있었는데 하나님이 만나주셔서 그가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이름만이 바뀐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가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라면서 그가 변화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많은 재산도 있었고 많은 종들도 많은 아들들도 있었고 또한 많은 아내도 있었지만 의지할 분은 오직 불안 가운데 있었을 때에, 외로움 가운데 있었을 때에 만나주신 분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그가 변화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을 경험하면, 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 친구들이 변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궁금했죠? 도대체 야곱이라는 이름 그리고 이스라엘은 정확히 뭐야? 알겠어요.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도대체 변했어. 도대체 그 이름이 뭐야? 한번 뜻 한번 볼게요. 자, 야곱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 이스라엘이하고 야곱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어떤 의미냐면, 야곱은, 야곱의 뜻은 발꿈치를 잡은 자, 그리고 속이는 자. 마치 이름처럼 야곱이 어떻게 태어났냐면 태어났을 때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에서와 야곱과 같이 태어났는데 그가 어떻게 태어났냐면 같이 한 배에서 나오죠. 발 뒤꿈치를 잡고서 나왔어요. 왜냐? 자기가 장자가 되기 위해서, 첫째가 되기 위해서 그가 발 뒤꿈치를 잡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성경에서. 그러면 야곱의 이름과 의미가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리고 그가 아버지에게 속여서 에서가 팔, 손에 털이 많은, 많겠죠. 그래서 많아서 아버지 이삭이 잡았을 때에 에서인 줄 알고 그가 축복하게 되었죠. 마치 자기가 형인 것처럼, 자기가 에서인 것처럼 속이는 자였죠. 이름과 똑같은 의미를 갖게 되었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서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한 번만 뜻 읽어볼게요. 자, 시작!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그가 하나님을 만나서 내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계획하신다. 나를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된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고 이게 나라의 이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강사님 다 쳐다볼게요. 자, 유진 친구도 강사님 봐주고요. 얼굴 반만 보여. 네, 얼굴 좀 보여주세요. 예쁜 얼굴. 네, 얼굴에 눈만 있는 거 아니죠? 아, 코로 숨 쉬고 입으로 다 말 나오죠? 또 코만 보여 또. 아, 얼굴 전체 보여주세요. 아, 네. 오늘 토끼같이 했네. 네. 이렇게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변하려면 마음이 하나가 필요해요. 지금 어때 보여요? 이 고양이가
귀여워요.
초롱초롱하죠?
아니요?
먹이 달라고 떼써서 귀여워.
강사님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간절함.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함. 마치 사람 앞에 간절해갖고 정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얼굴로 강사님을 봤어요. 강사님이 토요일날 이런 얼굴을 봤어요. 바로 누구냐면 홀리라는 그 강아지. 강사님이 일어났는데 이러고 있어. 꼬리 흔들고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꺼내주세요. 제발. 헥헥거리면서 이러고 쳐다봐. 강사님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열어줘야 되나? 안 열어주니까 또 난리치다가 강사님 또 쳐다보니까 이러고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하냐면 안 열어주면 죽일 것처럼 강사님 막 앙 이러고 있어. 막 무서웠어. 강사님 얼굴도 무서운데 걔 더 무서워. 눈에 뵈는 게 없어. 강사님 모르니까, 코뿔소처럼 생긴 강사님 모르니까 걔는 강사님 막 죽이려고 그래. 막 처음에 막 좋은 얼굴로 이런 얼굴로 봐놓고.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 막 지지, 하나님 앞에 따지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간절함 마음. 오늘 배웠죠. 야곱이 불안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잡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만나 간절함으로써 정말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또 하나 기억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그냥 강사님 중에 얘기했다고 아 간절하게 할게요. 아무 의미 없이 영혼 없이. 아 그냥 간절하게 할게요. 그냥 간절하게 하면 하나님 만날게요. 이렇게 하면은 만나 주실까요? 정말 간절함으로. 우리 친구들이 마치 시험을 볼 때 벼락치기로 막 공부하는 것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공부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그런 간절한 마음, 항상 아까 얘기했죠. 그 콜리가 간절함으로 봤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만나주세요. 내 안에 계신다면서요. 정말 하나님 문을 두드릴게요. 문을 두드리신 그 하나님을 만나려고 문을 열게요. 여는 방법과 또한 항상 나와 함께 해주셔서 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돼주세요. 부모님은 계시지만 부모님이 우리 학교에서 있었을 때, 학교에서 만약에 우리 놀이터 갈 때 부모님 만나요? 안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네. 옆에 있어요?
아니요.
같이 놀아요?
네.
부모님하고? 아니죠.
그냥 엄마 아빠는 만나는데.
엄마 아빠는 집에 있고 집에 계시고 우리 친구들은 놀이터에 있으면 있어요? 없어요? 같이? 없죠. 근데 누구는 계셔요? 하나님. 여기만 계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 하온이 마음, 지혜 마음, 지금 이루고 있는 그냥 김보배 마음, 어, 오랜만에 봐갖고 그냥 예, 그런 마음, 그러한 곳에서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믿고, 정말 야곱이 변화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이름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정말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변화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만나고 친구, 만나고 싶은 친구들 아멘. 아멘. 자, 기도할게요.